네.
나오나요?
목소리요.
아, 안녕하세요. 어, 이러네요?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브이로그 찍으신다고.
네, 오늘 내일 찍게요. 오늘 내일 쉬는 날이라.
와.
헐, 안녕하세요.
저 끝에.
<laughs> 찍어도 돼요?
네.
안 돼요? 아, 네.
네.
네. 어. 전주에 다음 주 거를 짜거든요. 그래서 전주에 걸 짜면서 한번 얘기를.
네.
아니면 시그니엘 호텔 이런 데나 네, 그런 데를 사비로 사주실 때는 그런 데 가고 일미디어 그때 했을 때 저희 스태프복 맞춘 거라서.
아, 시그니엘 호텔. 아. 아. 아, 진짜요?
네, 아 감동.
헐, 진짜 감동. 저 진짜 좀 추웠어요.
추우실 것 같아요.
당근마켓에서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그 헌 후드.
오. 아, 임꺽정이라서요?
저 꺽정형이라고. 제가 원래 원래 임창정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글자만 바꿔가지고 아, 꺽이라니까 진짜 임팩트가 엄청난 거예요.
<laughs> 그죠?
그래서 아, 이거 무조건이다 해서 손으로 그림 그려가지고 했거든요.
아, 네.
사람들이 맞아요. <laughs> 허행 모르겠다는.
<laughs> 길, 길을 왜 모른다예요?
여기 맞죠? 예, 예.
국민은행 근처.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저 주변에 인프피 진짜 많아요.
스트리머 중에 인프피 되게 많더라고요.
진짜, 진짜.
어, 우정잉님이 저희의 제일 소중한 크리에이터시기 때문에 저희는 보호해드려야죠.
아, 보, 보호를, 무슨, 여기서 보호를 해요.
그녀는 소중해. 그러니까요.
<laughs> 이렇게 걸어요, 왜?
힘이 바르고 지하철 오래 당락이에요, 당락.
볶음밥 안 먹으면
맞아요. 네. 청국장 필요하신가요? 청국장. 네.
네. 이에요?
여기 어디예요? 설명을 해주셔야죠.
할아버지 공장.
할아버지 공장? 헐, 신기해.
우정잉님 브이로그는 그렇게 너무 너무 카메라 의식하시고.
아, 네. 여기 위에 오두막집도 있어요.
어, 막 이렇게 돼 있어. 신기해. 헉, 아, 이거예요?
네.
헐. 바로 가. 헐. 왜 밑, 밑에예요?
선생님이.
저 오두막 가고 싶어요.
그래요? 그럼 가요. 헉, 얼른 가야죠.
저, 와! 신기해요. <laughs> 어, 와.
봐요, 여기 봐봐요, 여기. 여기 나무, 여기 봐봐요. 저를 우정님이 저를 구덩이로.
<laughs> 여기, 여기.
우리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 대박.
화장실을.
네.
이건 뭐게요?
어, 티백 버리라고.
아.
이것도 재밌어.
저희는 이거는 저희 갤럭시에서 사, 사니까 사은품을 줬어요.
세계적인 브랜드죠. 엄청나네요.
안드로이드랑 콜라보를 컨버, 컨버, 이걸 어떻게 읽죠?
커버낫이 엄청난 브랜드네요.
컨버나시. 야. 이 아기 같은 경우에는 어, 컬러가 스카이 블루고 천이백 원.
엄청나네요. 나중에 그거 찍고 싶어요. 그 팁.
오. 이제 여러분 오늘 그래도 이제 좋은 데로다가 <laughs> 약간 커피 한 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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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리 씨. 일단 환복을 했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로카티.
오.
아, 네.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 우정잉 티비에 나오나요, 지금?
아, 네, 네, 네. 지금
와. 예민하네. 화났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네, 아니 저는 뭐 오늘 스포일 수 있겠지만 참여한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뒤에서 그냥 잔바리 하다 오늘은 우정잉 티비 나온 날이네요.
네. 네. 아, 네.
아, 오, 뭐야, 뭐야.
아, 안녕하세요.
음,
아,
어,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난쟁이입니다.
<laughs> 오.
여기 이런 거, 오. 이거 찍어도 돼?
어, 그거 근데 왜 찍어?
어? 그냥.
적어도 돼.
그러니까 많이도 받으셨네? 음, 나는 이게 무슨 맛이지? 진짜 미쳤다. 다 죽었다. 맛있나요? <laughs> 미쳤다는. 이제 그냥 먹을게요. 안 찍을게요. 음. 와. 또 증거 또.
어.
그치. 이런 나라도.
근데 좀 더럽게 입긴 했다.
아니야, 이거 방금 묻었어, 방금. 방금. 이거 팀장님 건데 죄송해요.
왜 이렇게 꼬질꼬질하게 다니는 거냐고.
아, 이게 설탕 같은 거 이거 묻은 거야.
이거.
인기. 인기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심리 테스트 해드렸거든요.
네.
루다님 심리 테스트 해드리고 받은 백지 수프. 여기서 백억 꺼낼 거고요. 백억 있죠?
아, 당연히 백지수표니까 다 되죠.
그러니까.
근데 고작 이 백억밖에 안 꺼내요? 백지수표인데?
아, 네. 더, 그 이상은 상상이 안 돼가지고.
아, 그래요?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안 볼 거야? 아.